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아 최대 아이티 박람회 컴퓨텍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컴퓨텍스는 천구백팔십일 년 대만 타이베이에서 시작된 정보통신기술 분야의 세계적인 전시회인데요. 매년 오월 말에서 유월 초 타이베이 난강 국제전시센터에서 열리며 글로벌 아이티 기업과 바이어, 미디어가 한자리에 모여 최신 기술과 혁신 제품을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올해 Computex 이천이십오의 주제는 에이아이 Next인데요. 전 세계 주요 아이티 기업들이 참가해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차세대 기술, 미래 모빌리티 등 세 가지 핵심 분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엔비디아, 인텔, 퀄컴 등 글로벌 반도체 리더들은 차세대 에이아이 칩과 엣지 컴퓨팅 솔루션을 대거 공개했고요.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자율주행, 스마트 시티, 에이알, 브이알 등 다양한 미래 기술이 실제 제품과 솔루션으로 전시되었습니다. Computex 이천이십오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인물은 단연 엔비디아의 젠슨 황입니다. 젠슨 황은 기조연설을 통해 엔비디아의 새로운 에이아이 전략과 기술을 공개했는데요. 에이아이 시대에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에이아이 인프라 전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부터 개인용 에이아이 기기까지 전방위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일조 개 파라미터의 에이아이 모델을 개인용 슈퍼컴퓨터 디지엑스 스테이션에서 구동할 수 있게 하는 신제품을 선보이며 이제 누구나 책상 앞에서 초거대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다고 선언했습니다. 또 젠슨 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부스에 깜짝 방문해서 너무 잘하고 있다, 너무 자랑스럽다고 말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포 샘플을 보고는 정말 아름답다고 평가하며 애정어린 사인을 남겨 이목을 끌었습니다. 컴퓨텍스는 단순한 전시를 넘어 업계 리더들의 기조연설, 최신 기술 트렌드를 논의하는 포럼, 스타트업 피칭 대회, 바이어와 기업 간 비즈니스 매칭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단순한 박람회가 아닌 에이아이 혁신의 최전선에서 글로벌 아이티 산업의 미래를 미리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Computex 이천이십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관련한 투자 포인트는 저희가 정확하고 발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